영아, 울반 애들 다 들어오세. 아, 애들 오면 알려줌. 왜냐면 중요한 거라서. 야, 최건, 뭔 인사를 그렇게 하냐? 어쩔, 어쩔? 아, 됐고, 최건 남자애들 불러와. 어, 남자애들 hi. 윤다, 오랜만.
아, 맞다. 지금 얘기해줄게. 너네 선생님 별로지 않아? 아니, 저번에 내가 숙제 한 과목 못 찾다고 나 남아서 청소하고 갔다니까. 어머, 옌빙이는 너무 착해. 선생님 없지? 아, 그래? 남자애들은 불만 없음? 아, 쌉인정.
아, 그래? 이거 말하면 내 손에 죽어. 나 끈다. 그렇게 선생님은 옌빙이 용서랑 복수작전을 짜고 실시간을 킨. 안녕하세요, 김선생입니다. 고맙다, 얘들아. 얘들아, 어제는 뒷담 까는 어떤 아이랑 어울리지 않아줘서 고마워. 어머, 아영아, 못 볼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띠껍니? 우린 너라고 한 적 없어. 아영아, 해명이라도 해보렴? 아니, 변명 말이야. 어머, 얘들아, 고맙다. 맞아, 아영아. 아영아, 잘해보렴. 어머, 얘들아, 고맙고 실시간 끌게.